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10절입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네.
예수님이 탄생하신 그 밤에 천사가 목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온 세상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네.
이 우주가 생긴 이래 가장 기쁜 소식이 선포된 날이 바로 구주 예수님의 탄생하신 날인 줄로 믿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자 하나님 자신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탄생하신 날은 온 세계 만민이 기뻐하며 축하해야 될 날인 줄 믿습니다. 온 세상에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이 선포된 날이 바로 성탄의 밤인 줄로 믿습니다.
네.
여러분들 사형수에게 가장 기쁜 소식이 무엇이겠습니까? 사형수에게는 부귀 영화를 다 주어도 기쁘질 않습니다. 오직 한 가지, 특별 사면령이 떨어지는 것이 가장 기쁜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세상 사람들은 다 죄값으로 인하여 지옥의 불 속에 들어갈 사형 언도를 받은 사형수들인 줄로 믿습니다. 오직 집행 날짜만 모릅니다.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한이 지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이미 사형 언도는 떨어졌습니다. 너는 이미 죽는다. 죽은 후에는 심판을 받고 지옥의 불 속에 들어가리라. 그런데 이러한 사형 언도 받은 사형수들에게 가장 기쁜 소식이 바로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 선포가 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전 인류가 지옥에 가서 영원히 당할 지옥의 고통을 십자가에서 단 6시간 동안에 당해주시고 죄값을 다 치루어 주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죄의 빚을 청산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 죄인들이 천국에 갈 수 있는 수속 절차를 우리 예수님이 다 맞춰 놓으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이 사실을 믿기만 하면 믿는 자에 한해서 특별 사면령을 내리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당하지 아니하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러분들이여, 세상에서 가장 기쁜 소식이 무엇입니까? 일생 무슨 죄를 지었든지 간에 과거를 묻지 아니하시고 주님 앞에 나와 죄를 회개하고 예수를 믿기만 하면 믿는다는 조건 한 가지만을 보시고 특별 사면령을 내린다는 약속이 선포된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상의 한 강도처럼 죽기 일보 직전에라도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고 예수를 믿으면 네가 오늘 나와 같이 낙원에 들어가리라. 그렇기 때문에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것이 성경의 핵심 내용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천당, 불신 지옥, 이것이 우리의 전도의 총주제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누구신지 왜 오셨는지 알고 믿어야 구원을 받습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은 4대 성인 중에 하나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전지전능하신 창조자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세상을 말씀 한마디로 창조하신 전능자 하나님입니다. 빛이 있으라. 명령 한마디에 빛이 생겼습니다. 하늘아 생겨라. 하늘에는 새가 날으라. 땅이 생겨라. 땅에는 씨 맺는 채소가 생겨라. 명령 한마디에 이 세상 만물이 창조되었으니 그 전능자 하나님이 바로 2000년 전에 육신의 몸을 입고 역사적으로 이스라엘 나라 유대 땅 베들레헴에 탄생하신 날이 바로 구주 성탄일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 오셔서도 똑같이 하나님의 능력을 행사하셨습니다. 하나님으로서의 실력을 행사하셨습니다. 풍랑이 있는 바다를 향하여 바다야 잔잔하라. 명령 한마디에 풍랑이 잔잔해졌습니다. 죽은 지 4일인데요 썩은 냄새나는 나사로를 향하여 나사로야 나오너라. 명령 한마디에 죽은 나사로가 벌떡 일어나 살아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을 믿으려면 예수님이 바로 처녀의 몸에서 탄생했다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 처녀에게서 탄생했느냐? 조상 아담의 죄를 피하기 위해 깨끗한 처녀의 태를 빌려가지고 이 땅에 오신 줄 믿습니다. 죄 없는 인간으로 오기 위해서. 죄 있는 인간은 죄인을 구원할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의학적으로는 전혀 탄생이 불가능하지만 탄생하신 분이 전능한 하나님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믿으시되 예수님은 내가 받을 지옥 형벌을 면해 주시려고 내 대신 십자가에 속죄의 죽음, 대리적인 죽음을 죽었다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나 때문에, 내 죄 때문에 내 죄값 치러주려 십자가에 죽었다는 걸 믿기만 하면 믿는다는 조건 한 가지를 가지고 우리에게 구원을 약속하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무덤에서 부활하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여, 예수님은 이렇게 하늘로 승천하시고 다시 마지막 날에 재림을 하시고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심판장으로 오신다는 사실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구원을 받으려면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 자신이 죄값으로 치료받지 못하면 지옥에 갈 불치의 환자라는 걸 아는 사람만이 나를 고쳐줄, 구원해줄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여, 죽는 순간에 예수의 이름을 불러야 구원을 받습니다. 누구든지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여러분, 죽음의 순간에 예수의 이름을 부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 개의 귀에 있는 키를 천국으로 방향을 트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를 부인하고 예수도 필요 없고 하나님도 필요 없고 이런 사람은 바로 개의 키를 지옥으로 방향을 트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습니다. 십자가상의 한 강도 죽기 1분 전 5분 전에 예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예수님 말씀이 네가 오늘 나와 같이 낙원의 천국에 들어가리라. 여러분, 죽는 순간에 예수의 이름을 부르시기를 바랍니다. 마귀 귀신이가 입 벌리고 대기하고 있다가 혼비백산 도망갈 줄로 믿습니다. 천사들이 내려와 나사로를 데려가듯이 하늘나라로 데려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여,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죽을 때 꼭 천당 가기 위해서 믿습니다. 여러분, 죽을 때 마귀에게 끌려 지옥으로 내려가면 영원한 파멸입니다. 꼭 예수 믿고 구원을 받으사 죽을 때 다 천국에 들어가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